특히 아침엔 다들 바쁘시잖아요. 최소한의 메이크업으로 단정해 보이고 싶거나 화려해 보이고 싶거나 여성스러워 보이고 싶으실 때 마스카라 하나만 발라도 확실히 달라 보입니다. 이렇게 화장품 중에 마스카라만큼 비용 대비 효과가 좋은 제품이 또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이론 있는 뷰티 립바이 뷰티연구소입니다. 한 올 한 올 쌓이는 속눈썹, 그 위에 얹는 마스카라는 눈매의 완성이자 우리의 감정과 개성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오늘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마스카라가 어떻게 여성의 이미지와 사회적 역할을 반영해 왔는지 그 역사와 심리를 중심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가방에 꼭 하나씩 들어있는 필수 화장품이 있으신가요? 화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마스카라라고 답하실 것 같아요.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하는 날에도 마스카라 하나만 잘 발라도 메이크업이 완성된 것 같은 느낌 다들 아시죠? 오늘은 그 작은 튜브 속에 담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마스카라의 기원은 고대 이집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여성과 남성은 콜이라는 천연 광물을 속눈썹과 눈가에 칠해서요, 눈을 강조하고 악령으로부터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재밌는 건 고대 이집트에서는 마스카라가 단순한 미용 도구가 아니라 영적인 보호막 역할을 했다는 건데요. 뜨거운 사막의 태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실용적인 목적도 있었고요. 그때부터 이미 눈은 영혼의 창으로 중요하게 여겨졌던 거죠. 현대적인 마스카라의 시초는요, 1915년 미국의 화학자 토마스 L. 윌리엄스가 남자친구의 변심으로 실외에 빠진 여동생 메이블 윌리엄스의 속눈썹을 더 진하게 만들기 위해서 석탄가루와 바셀린을 섞어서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훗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이블린이라는 브랜드로 발전합니다. 여러분, 메이블린이라는 브랜드의 이름이 실제로 메이블이라는 여성의 이름에서 왔다는 거 아셨나요? 남매의 사랑이 담긴 발명품이 지금의 글로벌 브랜드가 됐다니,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초기 마스카라는 케이크 형태였는데요. 물에 적셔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편리한 이 브러쉬 타입은 1960년대에 와서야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1970년대, 80년대에는 과장된 볼륨과 컬링 효과가 트렌드였고요. 최근 K-뷰티에서는 좀 길어 보일 수 있는 롱 래쉬라든지 내추럴한 스키니 마스카라, 섬세한 마스카라의 표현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80년대 락스타나 팝스타들의 두꺼운 속눈썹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마돈나나 신디 로퍼 같은 아이콘들이 화려한 메이크업으로 얼굴을 장식했습니다. 그에 비해 요즘은 훨씬 자연스러운 내추럴 글램 스타일이 유행인데요. 정말 재밌게도 마스카라의 트렌드는 그 시대의 여성상을 반영하는 거울 같습니다. 80년대의 당당함과 현대의 세련된 자연스러움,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속눈썹은 눈매를 강조하면서도 감정 표현의 정밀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속눈썹이 길거나 선명하면 건강하고 생기 있는 인상을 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같은 사람이라도 마스카라를 바른 사진과 바르지 않은 사진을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마스카라를 바른 얼굴을 더 신뢰하고 호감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속눈썹이 또렷하면 눈을 더 크게 보이게 해주고요. 눈동자를 강조해서 상대방과 더 진정성 있게 소통하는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20세기 중반 이후의 마스카라는 섹시함 혹은 여성스러움의 상징으로 소비되기도 했고요. 반대로 펑크 문화나 고딕 스타일에서는 검고 과한 마스카라로 저항과 자기선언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재밌는 현상이죠.
트윅이나 이디 세지윅 같은 60년대 모델들이 두꺼운 속눈썹으로 돌체비타 같은 화려한 여성성을 표현했다면 70, 80년대의 펑크족들은 같은 마스카라를 사용하더라도 조금 더 검고 지저분하게 발라서 기존 미의 기준에 저항을 했습니다. 같은 도구지만 다른 메시지. 마스카라는 마치 붓처럼 자신의 정체성을 그려내는 도구가 되었죠. 이렇게 마스카라는 단순히 눈을 키우는 게 아니라 내가 세상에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 말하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마스카라를 바를 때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오늘은 회의가 있으니까 좀 진하게 발라야지, 혹은 오늘 데이트가 있으니까 조금 더 여성스럽게 보이고 싶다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그런 선택들이 모두 무의식적인 자기 표현입니다. 마스카라는 그저 화장품이 아니라 매일 아침 우리가 세상에 보내는, 주변 사람들에게 보내는 작은 메시지인 셈이죠. 시중에 판매되는 마스카라의 제품 유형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내 눈썹이 좀 짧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길어 보일 수 있는 롱 래쉬 마스카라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숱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풍성해질 수 있게 볼륨 마스카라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쁜 컬을 원하실 때는 컬링 마스카라, 티 안 나게 하고 싶을 때는 얇은 스키니 마스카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번짐이 고민이신 분들은 물에 좀 강한 워터프루프 타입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마스카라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고르시나요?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일하면서 느낀 건 많은 분들이 자신의 눈 구조보다는 광고나 트렌드에 맞춰서 인기 있는 제품을 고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사실 눈 구조와 속눈썹 상태에 따라서 최적의 마스카라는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속눈썹이 짧고 숱이 적은 분들은 볼륨 마스카라보다는 롱 래쉬 제품이 더 효과적일 수 있고요. 또 쌍꺼풀이 없거나 눈꺼풀이 처지신 분들은 컬링력이 강한 제품이 눈매를 더 또렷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 꿀팁을 하나 알려드린다면 마스카라를 바르실 때 브러쉬를 단순히 위로 쓸어 올리는 것보다 지그재그로 이렇게 섞어 바르시면 속눈썹이 뭉치지 않고 더 자연스럽게 풍성해 보입니다. 그리고 속눈썹 뿌리 부분에 집중해서 바르시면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아도 눈매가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마스카라의 장점은 눈매를 또렷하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인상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아이섀도우 없이도 눈에 생기 부여가 가능합니다. 동공이 확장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다양한 스타일의 연출이 가능한데요. 마스카라를 한 번 발랐냐, 두 번 발랐냐, 세 번 발랐냐에 따라서 좀 자연스럽고 혹은 강렬하고 좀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품 중에 마스카라만큼 비용 대비 효과가 좋은 제품이 또 있을까요? 정말 간단한 한 번의 터치로 얼굴 전체의 인상이 바뀌니까요. 특히 아침엔 다들 바쁘시잖아요. 최소한의 메이크업으로 단정해 보이고 싶거나 화려해 보이고 싶거나 여성스러워 보이고 싶으실 때 마스카라 하나만 발라도 확실히 달라 보입니다. 저도 종종 립바이에 오시는 고객님들께 데일리 메이크업 꿀팁으로 시간이 많이 없으실 때는 마스카라와 립만 발라도 메이크업한 느낌이 난다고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눈과 입만 강조해도 얼굴에 초점이 생기거든요. 그만큼 마스카라는 가격 대비 눈으로 보여지는 효과가 정말 좋은 뷰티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잘못 발랐을 경우에 뭉쳐서 지저분해 보인다든지 번져서 눈 밑에 darkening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뷰러나 마스카라를 반복 사용하시게 되면 속눈썹 모발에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고 탈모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워터프루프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클렌징이 잘 안되기 때문에 눈에 자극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고요. 오랜 기간 마스카라를 사용하시다 보면 눈 주변이 좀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피로도가 쌓여서 조금 피곤해 보이는 인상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강조된 속눈썹은 자신감의 상징이지만 너무 과한 마스카라는 오히려 내 감정을 가릴 수도 있습니다. 결국 마스카라도 적당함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바르면 오히려 표정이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까요. 마스카라는 선이 아닌 올, 감정과 의도를 쌓아가는 레이어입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마스카라를 바르실 때 잠시 생각해보세요. 그 작은 브러쉬로 여러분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신가요? 당당함, 부드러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감정? 마스카라 하나로도 여러분만의 독특한 스토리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론 있는 뷰티 콘텐츠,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였습니다. 다음 편에 또 만나요.